오늘 어디 갑니까?
몰라요.
오늘 장생포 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더 챙겨?
혹시 모르니까 챙기자. 안 챙겨도 될 것 같은데 우리 막 계속 찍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챙겨 말자.
갑니다. 장생포로 고고 고고.
충전 안 해도 되겠지?
그거 완충일걸?
아이고 안 빨리지 근데.
단지는 집 지키고 있어. 우린 장생포 갔다 올게. 어쩔 수 없다 단지. 내일 개들랜드가 발톱 빠져서 못 가니까.
이거 설치해가지고 찍지.
아니 그냥 중간중간 삽입하게. 내가 말했듯이 장면 전환이 빨라야 돼. 같은 장면이 계속 나오면 안 좋더라고. 그냥 우리 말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 주제 얘기했다가 댓글 달아가지고 개소리 좀 하지 말라면서 일상 브이로그 하지 주제 얘기 왜 넣냐고 욕먹.
그래.
내가 하고 싶은 거 머리에 아 이런 말 다 들어가면 잘려간다 맞지? 어? 여기 다 왔나요?
네, 다 갑니다.
다 왔다. 아 진짜 다 왔더라. 나 농담이 아니라. 장생포 여기. 와 쳐봐라.
뭐
나름. 근데 그 아까 보니까 야구장이야?
여기 야구장인데?
아 이 다음인가 보다. 야구장이 있어?
고래박물관 저기 있다.
야구장이 왜 있지? 울산에서 야구한다는 소리 못 들어봤는데.
고래박물관. 그, 운 좋으면은 고래 본다는 거.
아 타고 가는 거 바다?
어, 고래바다 여행.
맞네. 우와 박물관이다. 저기구나 맞지?
아,
저기 이 버스 기다리는 건가? 저 사람은 그냥 안 되는다.
박물관. 저긴 체험관.
어우 추워. 아이씨 잠바 입고 올걸. 후회된다. 맞지? 아,
그래, 자기 이래가지고 남포동 가나?
일단 가봐야지. 어쩔 수 없지.
감기 걸린다. 근데 매표소 있는 거 보니까 모노레일 매표소인가?
아, 모노레일 매표소 가니까.
이거라도 한번 가보자. 이까지 왔는데.
그래.
여기가 어디죠?
장생포 고래박물관 쪽에 왔습니다. 근데
저기 고래 눈 있네.
저기 있네. 근데 불법 주차가 조금 신경 쓰지 말고 합시다. 옷 좀 잠가야겠다.
이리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입구 여기 있네. 손 아프다.
우와.
켜져 있디?
그렇지. 한번 들어가 보는 거지 뭐.
됐어? 아빠 잘 따라와. 이제 살 거야.
오, 사람 많다.
입 잡고 사서 와야겠다.
아, 저기 서서 와야 돼?
티켓 예매 온라인으로. 아, 우리 저거 사자, 그냥. 온라인 귀찮다.
그래. 어딘데?
아, 여긴가? 밑에서? 가보자.
아, 근데 사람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아이가.
내 말이.
고래다.
화장실도 추워서 못 갈 것 같아.
화장실도 고래다. 매표소 저기 있더라, 나.
둘 다 다 보기에는 비싸다.
하나만 보자.
뭐 볼 거야?
저 가까이 있는 거 고래박물관 보는 게 안 낫나? 아니, 어차피 우리 뭐 수족관은 별로 안 좋아한다, 이거 맞지?
어?
왜?
이거 뭐야? 해피 관광카드. 자유이용권 7,200원.
그러니까 전부 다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거 필요 없다. 근데
아, 난 마을도 가고 싶은데 마을도 돈 내야 한다. 아, 너무한 거 아이가. <laughs>
저건 어떻게 가는데, 이는?
요 근처인 거 같던데?
그 마을 들어갔는데 돈 내나?
그러니까 좀 그렇네, 맞지? 근데 좀 잘 온 거 같긴 하다. 괜찮은데?
고래마을 어딘데, 근데?
뭐 요 근처에 있는 거 같던데?
아, 여기. 여기, 뭐 그거 있다.
뭐?
묻는데.
아, 인포메이션?
책 같은 거 있잖아.
아, 그래?
이가 어딘지를 보자, 일단.
안내소.
이런 데 보면 좋잖아.
어, 좋지, 좋지. 안 좋고, 안 좋고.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녕하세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 공리단길.
따뜻하고 좋네.
통화 되잖아요. 저 공리단길이 뭐고?
우리 어디지?
우리도 보자. 여기 있더라, 나와.
어? 근처에 있는데?
야, 근처라니까.
아니요, 여기는 내일 늦어도
자기 후회할 수도 있디, 근데 알지?
나는 패딩 입고도 진짜 추운데 자기는
아, 진짜 거짓말이고 막 어우 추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 정도는 아닌데?
자기 남포동도 가야 돼.
어, 자, 봐봐라.
감기 걸려가지고 그거 하려고.
600m 걸린대, 600m. 근데 하긴 마을은 어차피 마을 매표소 이용하는 거고.
박물관만 사면 되나?
어, 봐라. 돌고래 수족관이랑 오리 수족관 맞지? 보고 싶으면 저거 같이 하든가.
응?
하나만 받으면 된다.
박물관 들어갑시다.
아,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라나? 나 진짜 기대 한 개도 안 한 것 같거든?
아니 근데 우리 울산은 여러 번 왔는데 여기 처음이야.
어, 그러니까 여기는 처음인데. 어, 저것도 한번 보고 갈까? 다음에 이것도 한번 타보면 좋잖아. 아, 비싸다. 이건 좀 비싸다, 맞지? 아이가? 가자.
2만 원?
응. 한번 탈볼만한데 자기 배멀미 안 하나?
저거는 커서 뭘 안 할걸?
안 하나?
네, 맞아요. 울산 할인은 없죠? 근데 성인분은 뭐 부자는 이상만 바다는 할인이 있어요. 이용하시면 8,000원이에요. 한 달에 할인이에요. 근데 7,200원 이용하시면 되고 아이는 뭐 ABD 하면 5,000원이에요.
됐어요?
네, 수고하세요.
조금 있다. 자기 말로는 별로 안 춥다고 하는데 자기 뒤에서 보니까 춥더라.
와, 어? 나 안 추운데? 아, 진짜 안 추운데?
이러고 있더라.
안 추운데? 아닌데? <laughs> 아닌데.
아, 3시간?
아니면 저 옮기 놓고 가자. 3시간 아까우면. 아?
난 저 계속 상관없다.
아, 자기 상관없나?
자기가 상관없으면은 하고.
난 우린 택시 그 파란 색깔에도 안 되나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쏘리.
뭘 줘야 되는데?
그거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요렇게 돼 있다.
여기는?
그런 말, 찍지 말란 말 없으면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
다시 퇴화됐다. 다시
태아래.
저기 아파트에서 봤잖아.
소리야.
아파트에서 고래 나왔는데 크더라 이거. 우와, 배다.
그 고래 잡는 배래.
그니까. 포경선 진양어호 내부 선상이래.
실제래.
그니까.
우와, 걸어.
우와. 진짜 고래뼈가.
같지 않습니까?
뭐야?
2,000원 값어치는 하는 것 같은데, 라나? 아이가?
아, 절로 가고 싶은데 저 어떻게 가는데?
저긴 아까 옆으로.
그거는 내려올 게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던데. 누군데 아는 사람이가? 어? 아, 진짜 고래 같기도 한데. 라나 이거 봐봐. 오. 힘들어 죽겠나?
아.
천천히 가지. 뭐 그래 바쁘다고 빨리 가노 이 사람은.
아이, 아바타 생각난다. 아바타 맞지?
응. 그래도 밍크고래였나?
근데 어떤 고래라고는 말 안 했지?
외국에 어떤 사람이 배 타고 갔는데 바로 옆에서 돌고래가 애 낳는 거 봤다 이거.
어. 어. 오.
고래는 버릴 게 없대. 기름을 빼낸대. 불쌍한 고래.
동물성 기름이다 이런 거다 이가.
아무래도 버릴 게 없다지만.
이거다 이거.
고래 없는 그거네.
이거 비슷한 거 봤다 이가 거기서도.
화살촉도.
그러니까.
와, 불쌍해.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도 길이가 길게 봐봐.
와, 맞네.
그냥 이걸로 잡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아, 이때 이걸로 잡았는가 보다.
그러니까.
불쌍해.
저기 작살 꽂혀 있다.
너무 불쌍해.
저기 작살 보이나 저기?
우와.
응, 작살. 고래 골격 만져봐라. 실제로 만져볼 수 있대란.
칼슘이 빠졌어.
나무아이가 이거 사기 아이가. 어, 진짜 뼈다. 진짜 뼈다.
진짜?
어, 진짜 뼈다.
맞네. 칼슘이 부족해.
응. 요걸로 이런 거 다 만든대. 고래로. 고래로 쿠키도 만드는데? 중성세제, 립스틱, 크림, 간장 다 만든대.
고래 육회는 알지?
어, 나는 별로 안 좋아한다.
아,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아, 이런 걸 다 만든단다, 고래로. 자기 고래 많이 죽였다.
아, 이거 아파트에서 나는 소리였어.
어, 여기서 소리 여기서 나는 것 같다. 일로 오는 거 아이가? 그치?
맞다. 오. 고래는 눈물샘이 없어서 눈물을 흘리지 않아도 된대.
자기가 원하는 거 아이가? 요즘에 눈 건조해가지고.
응.
2층 그거라던데, 근데 라나?
뭐?
기념품 샵 있다던데?
아닌데 이거 있잖아. 아, 이거.
오.
160은 되지?
신발 신었잖아. 나도 이거 타고 싶다. 안다. 어. 진양 5호 아까 드린 거 가격이구나.
이거 아까 뭐야?
그러니까 이 배 타가지고 돈 진짜 많이 벌었겠다. 많은 고래들이 죽었겠지만. 고래와 함께 사진 찍어봐라. 서봐라 나. 됐다. 오, 완벽했어. 자기 위로 이렇게 고래가 숑 올라갔어. 여기도 있다. 고래 스탬프.
오, 오, 이런 것도 있다.
오, 여기 가시더라.
내 어때 실력이?
장난이 아닌데. 애기들 이런 거 좋아하겠다, 맞지?
응.
저 끝에 저기.
나 잘 아닌데?
쟤잖아, 쟤.
나 세 줄간 여기 있는데?
새 구웠나, 자기?
저긴데?
언제 구웠는데?
그래서 방금.
보내기 전에?
응.
그럼 바다로 나와. 자기가 이렇게 스키치하면.
자기도 해봐.
나는 외뿔고래로 해볼게. 외뿔고래는 왠지 회색깔인 것 같아. 없나?
저 어디 있는데?
뿔 달린 놈. 저기 있다.
어디에?
저기.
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보이지?
어. 저거 작노 자기.
난 작은 애로 있다.
아, 색칠하면 나오는 거야?
내 거 그래도 저기 돌아다닌다. 맞지?
응.
재밌네 이거.
자기 작아서 내 거 저기도 있다.
자기 그쪽에 돌아다니네.
아직 돌아다닌다.
아니, 돌아다니네.
한준아 다 앉았대.
들으라는 식으로. 그래도 착한 거 아니야?
근데 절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비상구인데? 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좀 추운데?
그래, 어쩔 수 없지.
아, 나가는 길.
나가는 출구라 이 말이구나.
그러니까 그렇네.
오, 이거 봐라. 이런 거 있어. 와, 이런 거 좀 이쁘더라, 나 봐봐. 아, 골프 집이구나. 골프 집은 의미가 없지.
체험식이래.
와, 저런 거 만들어주면 좋겠다, 라나. 고래 모자 같은 거.
여기 있네. 5,000원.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오면 이런 거 하면 좋겠다.
고래 양말도 있어, 오빠.
그러니까. 애들이랑 오면 프로밖에 안 남았으라나. 날씨도 좋고.
날씨도 좋고.
남은 시간을
저기 바닷가도 있다.
걸어볼까?
응.
알고 보면 저 생태 체험관도 겁나 재밌는 거 아이가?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그때는 마을하고 같이 자기 잠바 입고 와야 돼.
어.
난 여기 안에가 딱이더라.
저 봐라, 저기 흰색 옷 입은 사람들도 내보다 더 추워 보인다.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보네.
아까 진영 5호 아니었나?
맞아.
얘는 6호네.
응.
아, 생각보다 오늘 우리 돌아다니면서 말도 많이 해가지고 많이 들어갔을 것 같다.
응.
좀 재미있을 것 같다. 아닌가?
쓸데없는 말을 안 해야 되는데. 오, 롯데리아다.
롯데리아도 있네. 배고프거나 힘들면 롯데리아에서 뭐 먹어도 되겠다, 맞지?
우리 5,000원치 있어.
양념감자 먹고 싶다고 안 했나 저번에?
응. 근데 그거 써진지 모르겠다. 내 가방 있는데.
그럼 양념감자 하나 먹고 갈래?
써지나? 물어보고 써야 된다.
이거 써지지 않을까?
가방에서 가져와서 물어보고.
물어보고 들고 오면 되겠네, 그럼.
아니, 말라고 들고 와서 물어보고.
그래? 그럼 들고 오면 들고 가자. 하, 날씨 좋다라, 나 이거 봐봐. 사진으로 보니까 예쁘다.
이거 날씨 진짜 좋아. 그냥 바람만 좀 그거 있을 뿐이지.
맞지? 맞지?
바람 안 불면은 따뜻했을 것 같다.
나 한 번 더 와도 괜찮을 것 같아, 진짜로.
응. 온 김에 울산을 진득하게 돌아보는 거지.
맞지? 처음인 것 같다, 거의.
아까 보니까 이 근처에 저 울산 그것도 있잖아. 대공원.
아, 울산 대공 우리 옛날에 몇 번 갔잖아.
그니까. 저 배도 있잖아.
응.
부산에도 이런 거 만들었으면 사람들 많이 왔겠구만. 조명 때문에 못 봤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사실은 장어덮밥이 유명하지. 맞지? 저기 이재모 피자로 줄이 엄청 많이 서 있지.
이럴 줄 알았으면 예약할걸. 줄 설지는 몰랐다. 나는 자기가 밥을 빨리 먹고 싶어서 예약하자는 그.
찍어야지.
왜 나를 찍는데? 자기를 찍어.
안 보이잖아, 나는. 자기가 나의 메인이니깐요.
내 거에 내가 나온다, 이거 지금. 자기 거에 내가 나오는 게 아니야.
뭐, 자기가 나와야지. 이거 뭐 봐라. 이거 자기 안 좋아.
나 먹어도 돼?
별로 가.
응, 괜찮아, 먹고.
네.
메뉴 한번 보여드릴까요? 내용물 보여드릴까요?
아, 예. 이렇게 나오구나.
1층에 야채 있고요. 2층에 차돌박이 와규등심 이베리코 목살 있습니다. 찌는데 10분 정도 걸리고 시간 되면 저희가 열어드릴게요.
예.
이거 말한 거 아니야, 자기가?
맞다. 이거 보일 때 찍을 걸 그랬나? 한번. 이건 좀 에바, 이거. 2층은 좀 에바인 것 같아.
같이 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
여기 있는 거. 이건 찍었나?
이거 빨리 한번 하면. 소스.
아, 무슨 얘기했지, 근데?
우리?
자기,
그 비행편 얘기했지?
아, 그래, 내가 그래서 단어 얘기했잖아. 화요일 또 출발 뭐 있었다, 이거.
아, 그 얘기했었나?
방콕하고 두 개 보니까
어.
밤 출발이더라고. 7시 50분인가, 7시 30분인가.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네.
계란도 맛있더라.
응?
계란도 맛있어. 자기 계란 안 좋아하겠지만.
근데 여기 파는 데 있나 모르겠다.
근데 남포동이라서 있을 것 같긴 한데.
저기는 있을 것 같아. 옛날 저쪽에. 남포동 그 자갈치 시장 있는데.
만두 먹었나?
어.
잘했다.
아, 그 단지 요즘 미모가 오른다.
이쁘드제 요즘에.
어, 또 이쁘다. 어.
맞지? 국물이 진짜 진하더라. 저번에 먹어보니까.
맛있는 거 아까 갖고 왔는데 계속 움직여.
맞나?
뭔가 배에서 지렁이 기어가는 거야.
이거 땡초랑 물김 넣어드릴까요?
예.
네. 끓으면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니까. 맛있지? 진짜 진하다, 국물.
아, 오랜만에 남포동 시간이 진짜 아깝다. 여기는 조금만 더 빨리 빨랐으면은 뭔가 더 돌아볼 수 있는데.